안녕하세요. 갑오년 정축월 병술일 계미시에 니사주 니가봐 해설 3강을 시작합니다. 2의 1, 2강을 충분히 복습하시고 3강을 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1페이지의 강의는 수없이 반복될 것이니 지금은 대략 개요만 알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번 3강에서는 대운 보는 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이의 사주, 연주 병인, 월주 임진, 일주 정미, 시주 신축의 사주를 예를 들겠습니다. 이미 눈치 빠르신 분은 스마트폰으로 자기 본인의 사주를 찾아서 니사주 니가봐 책 60갑자 카드를 찾아보고 계시는 분도 계시죠. 대운을 보는 방법은 우선 남자, 여자의 대운 행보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남자가 연간이 양간일 때는 월주의 다음 순서로 순행을 합니다. 남자가 연간이 음간일 때는 월주의 앞에 순서로 역행을 합니다. 또 여자가 연간이 양간일 때는 월주의 앞에 순서로 역행을 합니다. 여자가 연간이 음간일 때는 월주의 다음 순서로 순행을 합니다. 이의 여자분 사주는 여자가 연간이 병양간이니까 월주 앞에 순서로 역행을 합니다. 이의 여자분 대운을 보면 9세부터 19세까지 신묘고요. 이거는 첫 대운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병인, 기축, 무자, 정해, 병술, 을유, 갑신, 계미, 임오, 신사식으로 10년씩 이런 흐름으로 됩니다. 이게 10년 대운이라고 합니다. 신묘는 첫 대운이고요. 대운의 숫자는 진술충미, 자오묘유, 인신사해 등으로 1, 3, 7 세 가지 숫자만 쓰는 방법과 위의 예시대로 태어난 달의 일자를 계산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첫 페이지는 개요만 아시고 본인의 사주 카드로 반복해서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시주를 보는 방법은 정시를 보는 법과 정시에서 30분을 늦추어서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게 알고 공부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